그,
얘네 안 보인다. 얘네가 뺀 걸 수도 있어.
네.
삼 창.
이렇게 가볼까요? 절로 될 것 같은데.
꼬다리 필요. 아, 근데 삼 창 보급 너무 아까운데? 어떡하지?
방법이 없다, 방법이. 아, 나 김승준이 묘라고 했어.
사망.
제발, 어떡해, 어떡해.
묘는 묘자리의 묘였다.
리얼. 차 소리. 건너에. 어, 어, 어디 세웠는데?
어디 방향이야?
이 집 아니면 이 집인데요?
어디 방향에서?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차 소리. 아이고, 잠깐 숨을게요.
아, 나 쏜다, 이거. 아, 나 걸렸어.
아, 그래요?
오, 오른쪽에서 카고팔에 나 쐈거든?
큰일 났다. 잠깐만, 차 그럼 지나가게 할게요.
그 방향으로. 어. 차가 같은 팀이면은 조진 거고요.
아, 차 갔어요. 오른쪽에 섰다고? 따개비예요, 그럼?
음. 음. 점점 땡길 수도 있겠다, 여기로.
네. 차는 쭉 갔어요.
나 바다로, 어, 바다로 뛰어낼게.
제가 봐드릴게요.
이거 빨핑 조심. 차가 같은 팀이면 빨핑 세울 수도
같은 팀 아닌 것 같아요. 차 두 명이었고 갔어요.
있다. 배율 꼬다리 필요.
좋아, 배울 거다.
수류탄, 연막 필요.
수, 수류탄 네 개.
빵. 아, 안 털려있네.
유, 데퀵 필요하세요?
No. 이거 라이트.
베릴 필요. 아, 나 이쪽 마음에 안 드는데.
아유, 지금 먹을 게 하나도 없냐.
부대기밖에 없네, 총이.
아유, 육 대가 있구나.
이런.
사, 사, 이.
오일삼.
뒤에 오는 것도 조심해야겠다. 아까 이거 빨핑 딱이고.
네. 지금 아예 더 땡기시죠. 어차피 바뀔 원이니까. 요수류탄이랑, 아, 원이 이렇게 됐다고?
이런, 다시 뺐고.
어떡하지? 진짜 백해야겠는데요?
아, 아, 겁나 애매하네. 여기 소염기 에이알, 에스알.
에이알, 이런.
아, 너무 애매한데 이거?
에이알 소염기를 주시면 에이알 소음기를 드립니다.
너, 너 에이알 소염기. 아, 이걸 건너는 게 맞을까? 맞아. 내 판단은 틀리지 않아. 가자. 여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무서워.
야, 자살을 하는구나.
아유, 이십일 분. 얘가 지크.
어째 하나같이 필요 없는 것만 있노.
아, 에이알 꼬다리 없네. 제발, 에이알 꼬다리.
한 번도 못 봤어요, 진짜. 신기할 정도로.
위에서 누가 기어오고 있는 거.
와, 이번 판 파밍 너무 너무 심한데? 여기 털려있다!
어휴, 무서운 소리 나네.
왜? 왜 하나만?
이런.
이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디 누워있는 거 아니야? 담벼락 밖에?
그쪽 조심해야겠는데요?
아유, 무서워.
하나만 털려있는 게 말이 돼?
아유, 무서운 소리. 거기 수류탄도 버려져 있는데? 이 뭐, 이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이건 망망이. 저 왔던 쪽 보고 올게요.
응답함이었나?
아, 그런가?
여기, 원이 여기가 더 커가지고 여기가 될 줄 알고 문답 파밍하고 존버하다가 넘어간 것 같은데?
어...
캠 쪽. 어.
저 방금 사람 본 것 같은데요? 이쪽 너머에?
어디?
아, 있다 있다. 엎드려 있다. 쟤 나 봤어요.
아, 본다. 보인다.
저 그냥 모른 척 할게요. 못 본 척. 그냥 막 뛰어노는 척 할게요. 나는 널 못 봤다.
따개비 타고 계속 오는 것 같아.
네.
왼쪽으로는 안 갔어.
나는 널 못 봤다. 아, 여기 꼬다리 찾았다. 제가 먹어둘게요.
야, 이거 능선 위에서.
아, 이거 옥상 갈 수 있으면은.
아, 이쪽으로 온다. 내 쪽으로. 한 명, 아, 두 명. 아, 여기 바위 하나랑, 내 쪽 하나랑.
하나 위에. 여기. 나무 뒤.
어, 잡을,
뒷나무.
어, 잡았어?
나이스. 하나. 잠시만, 저 힐 중, 힐 중. 힐 중.
응.
아직 빨간 핑 바위에요?
끝났어.
나이스.
어우, 에이, 베릴 소음기 이거 뭐야?
야, 이 엎드리다 나한테 딱 깔려버렸구나.
안 잡혀.
에?
안 잡혀.
아, 여기구나.
내가, 내가 이쪽 붙인 줄 몰랐을 거야. 에이구, 느리야. 얘 삼가방이. 이 새끼 sawed-off 들고 다니네? 좀 하는 새끼인가?
야,
아유, 원이 사망이구나. 여기 하나?
사망원이네 진짜.
싸도 되나, 이거?
저희 건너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머리 한 대 까놨어. 쟤네 싸우고 있거든?
지금 건너야 된다 이 말이야.
일 대일 기절이다.
네.
하나, 하나는 길리였어. 일 번 대 삼 번. 하나하나씩 기절.
지금 건너시죠.
이거, 쟤네 오른쪽 보이긴 하는데, 근데 왼쪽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예, 보이긴 하는데 저희가 왼쪽 따개비를 가시죠. 북캠에서 나온 애들이 왼쪽 따개비를 붙을 확률이 커요. 보급도 떨어지네.
이거, 따개비 지금 존버 조심. 어우, 쎄하구나. 어우, 쎄하구나.
뒤에 한번, 나 뒤에 볼게, 다시.
네.
사삼사.
오영칠.
여기 빨핑 조심.
아, 보급이 참 저게 이쁘게 떨어져요. 아, 가야 되네. 야, 북해미 걸치고 이거 중턱이 걸친다고?
어, 이거, 어떡하지?
야, 개빡센데? 중턱 가야 되지 않을까요?
연막 존나 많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연막 세 개인데.
빨핑을 뚫어야 되나? 포탑 서볼래? 내가 뛰어볼까? 빨핑?
빨핑 다음이 없지 않아요, 근데? 저기도?
그런가?
네. 제가 볼 땐 중턱, 남산 중턱이 낫지 않을까요? 아, 남산 중턱 누구 내렸다, 낙하산. 방금 낙하산 내렸어요.
음, 보, 보급 먹으러 올 것 같은데?
그러게, 발소리 좀 줄이고 가시죠.
음. 사운드.
맞다.
보급에 있어. 사운드.
먹었다. 먹고 가요. 아, 나 샷발 왜 이러냐?
어디 있어, 얘?
나무 뒤. 찐, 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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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다.
끝났어요. 위에 조심, 오른쪽 위에 조심.
네. 어, 샷발이 이상한데요, 저?
차 많이 대져 있다, 오른쪽. 응.
왜 이러지? 어이구, 위에 쐈어요, 드라군.
아, 오른쪽이 아니야. 여기였어.
네. 야, 날릴 거 하나도 없네.
아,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 하나 더 있어. 이쪽인 것 같아. 어, 빨핑 쪽. 하나는 기절이야.
네.
빨핑 쪽이 그거 친구고.
아, 위에서 본다! 아, 큰일났다.
아, 수류탄 날라오겠네. 얘 살리러 왔다. 뒤에도 오고, 왼쪽도 오고, 저기, 이쪽 방향 거야. 여기, 어, 핑을 왜 안 쳐?
아, 예, 봤어요. 집, 얘는 집, 아래, 위에는 집으로 갈 거고, 아래를 잡아야 돼요. 제가 볼 땐.
맞다. 아래 온 것 같은데? 힐 좀?
얘 어딨지? 아, 저쪽 들어갔나 보다.
기어와 볼래, 연막가?
아, 여기 괜찮아요. 저 연막만 하면 괜찮아요. 위에서 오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아, 위, 위에 있다. 보셨죠?
어, 오른쪽으로 가는 뉘앙스였거든?
왼쪽 집 쪽으로 갔었어요. 제가 봤을 땐.
우리 여기 한 번 더 걸치긴 하는데, 연막을 좀 써버려가지고.
아, 아래에도 문제네, 근데.
여기 삑백이 좀 있어. 십짜리.
네.
집 들어간 거 같고, 이 바위 조심해. 빨핑 바위? 몰라.
걔가 집으로 들어갔어요. 거기 있던 애가. 제가 봤어요.
아래쪽도 세고.
집 하나 더 들어왔어. 그지?
저 쏘실 때 아래 조심하셔야 돼요.
음. 파이핑 이 층에 있고.
아래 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여기, 여기. 이 바위 올 거예요. 이 바위 올 거예요. 자, 아래 나무. 바위로, 바위로 왔어요.
수류탄, 수류탄 까볼게.
바위로 왔어요. 예. 바위 뒤에 단차예요. 아, 필, 필, 필.
뭐라? 어, 죽었어, 걔.
나이스.
파이핑 집 애들 있고.
일로 내려갈게요.
어, 북캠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네.
나 뭐 아무것도 못해줘, 결국.
네.
집에 아직 싸우고 있는 거거든, 이거?
집에서 쏴준다. 아, 북캠에서. 북캠에도 보인다, 애들.
집 여기 하나.
북캠도 오지게 싸워요.
어, 집, 집 클, 집 클. 집 끝났어.
네. 제가 위에서 이제 잡아먹죠. 아래 두 명 남았거든요. 자리 잡으시죠.
남았어. 나 수류탄 두 개, 연막 없다, 이제. 나온다, 애들 나온다. 연막 오른쪽.
어, 확인. 폭 갈게요.
어, 저 두 명이 라스트야.
예.
하나 기절. 파이핑 쪽 하나? 파이핑 쪽 하나가 라스트. 나이스. 음, 배를 왜 이렇게 잘 맞지?